꿀에 대해 이 사실을 알고 나면 여러분도 꿀을 다시 보게 될 겁니다. 달콤한 꿀의 세계에 함께 들어가 보아요. 꿀은 우리 몸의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. 꿀은 몸 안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. 천연 항균 및 항염 작용도 있어서 목이 아플 때 진정시켜주거나 가벼운 상처가 빨리 아물도록 도와주기도 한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꿀에 함유된 단당류는 천연 에너지원이기도 합니다. 운동하기 전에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영양 성분은 어떨까요? 꿀에는 비타민 B, 칼슘, 칼륨 같은 비타민과 미네랄도 들어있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마치 홍삼처럼요. 그럼 꿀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? 아침에 요구르트나 오트밀에 뿌려 드셔보세요. 일반 차에 설탕 대신 넣어도 좋습니다. 베이킹할 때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떡 만들 때 넣어도 정말 맛있습니다. 하지만 모든 꿀이 다 같은 건 아니라는 사실. 최대한의 효능을 얻으려면 가공하지 않은 생꿀을 드세요. 저희 채널에 오시면 긴 영상으로 유익한 정보 가져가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